산아, 연아, good morning. 잘 잤어? 우리 산이 연이 코 잘 잤어요. 우리 애기들. 그것도 마스크는 어디서 갖고 왔어, 산아? 참, 골고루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자. 우리 연이. 즐겁게 잘 보내는 거예요. 우리 연이 산이. 알겠지요? 알겠죠? 우리 산이는 뭐하니? 연이는 또 어디 갔어? 연아, 연아, 우리 연이 뭐해요 거기서? 우리 연이 비밀창고야 거기가? 연이 비밀창고구나. 그 아니 몰랐네 엄마가. <laughs> 연아, 엄마가 몰랐어요.